지금 전, 저희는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제 새벽 다섯 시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이십삼 분인데 여기는 두 시간 느려서 지금 여기는 아홉 시 이십삼 분이에요. 열 시 반까지 조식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열심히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 이제 어디 가요? 수영장 가요? 아침밥 맛있게 먹었어요, 소율이? 수영장 가서 신나게 놀까요? 왜, 왜, 왜 울어?
엄마 들어가 볼까? 나 이제 딱 빠졌는데 물 우와 이래가지고.
어, 소율아, 물 먹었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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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천천히 들어가 봐. 여보, 아빠는 풍선 불러 갈게요. 아빠는 튜브나 불어야죠. 아이고, 힘들어라. 아빠 들어간다. 아빠 들어간다.
소준이, 소준이 혼자 둥둥 떠가네. 소준아, 내가 잡아줄게. 난 누구? 여긴 어디?
어디 갔어? 아빠랑 같이 미끄럼틀 타자. 이거 타자, 이거 타자. 자, 출발. 아! 아빠 간다. 와! <laughs> 서준아, 아빠랑 간다. 슈! <laughs> 재미없어? 음.
야, 하지마! 여기 찍고 있잖아!
소준아, 일로와. 아빠가 잡아줄게. 일로와. 소준 미끄럼틀. 와! <laughs> 재밌어? 아, 아니야? 영 아니야? <laughs> 여보도 내려와. 잡아줄게. 일로와, 잡아줄게. 우와! 물 먹었어.
와, 진짜 높다.
이거는 소율이가 나이도 안 되고 키도 안 돼서 아빠 혼자 타볼게요. 또 계단 열심히 올라가야 되네요. <laughs> 와, 막상 올라가기가 무섭다. 아, 여기 위에 lifeguard가 있네요. 와, 위에 올라가니까 되게 무섭네. 일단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빠 저거 탄다고 올라갔는데 언제 타는 거지?
아, 무섭겠다. 재밌겠다. 와, 진짜 빠르다. 우와, 이거 겁나 재밌다. 한 번 더 타야겠다. 아, 겁나 재밌다. 자, 가자.
지금 이런 미끄럼틀 진짜 얼마 만에 타는지 소율이랑 소준이 임신하고 출산하고 키우느라 이런 거 탈 기회가 진짜 없었거든요? 너무 무서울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해볼게요.
진짜 재밌, 너무 재밌. 대박. 한 번만 해도 아쉬운데 한 번만 더 타고 갈까? 바람이 많이 부네.
아, 나 이것도 무서울 것 같은데? 자, 가볼게요.
어, 무서워.
엄마 내려온다! <laughs> 엄마 재밌지? <laughs> 어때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새콤하면서.
음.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 쏘쏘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엄마 이거.